요즘 제 지인들한테 가장 많이 듣는 말이 바로 이거예요. "야, 지금 시장 무섭지 않아? 주가 방어되면서 배당 잘 나오는 ETF 없을까?" 저도 같은 고민을 하고 있었어요. 어느 정도 원금 방어도 되면서 은행 예금보단 나은 배당을 주는 ETF. 정말 찾기 쉽지 않거든요. 특히 covered call ETF는 싫어하는 분들이 많아서 상승장 회복 느리고 분배금 출처 구조를 이해해야 해서 그걸 빼고 고르다 보면 선택지가 많이 줄어듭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진짜로 포트폴리오를 만들 때 고려했던 해외 ETF 기준으로 주가 방어력 배당 조합을 솔직하게 경험담 섞어서 풀어볼게요. 1. 안정성의 끝판왕 미국 단기 국채 ETF. 저는 시장이 불안할 때 가장 먼저 단기 국채를 들여다봐요. 단기 국채는 금리 방향만 크게 바뀌지 않으면 가격이 거의 안 흔들리거든요. 특히 제가 요즘 자주 보는 종목은 이 두 가지예요. SHV iShares Short Treasury Bond ETF. 제가 제일 좋아하는 ETF 중 하나예요. 왜냐면 정말 변동성이 거의 없어요. 이게 ETF가 맞나 싶을 정도로 차트가 잔잔합니다. 평균 duration 약 0.9년. 분배금 연 4%대 중후반 가능. 월 분배. 미국 국채 1년 이하로만 구성. 저는 환율 피크날 때마다 SHV로 잠시 피신하곤 해요. 주식이 미친 듯이 흔들릴 때 제 계좌에서 SHV만 가만 마이너스 있는 모습을 보면 그야말로 마음의 평화가 찾아옵니다. SGOV iShares 0-3 Months Treasury ETF. 이건 더 짧아요. 거의 현금 같은 ETF죠. 3개월 초단기. 금리 반영 빠름. 변동성 최저. 분배금 45%대 유지. 저는 SGOV를 현금 대신 ETF로 생각해요. 진짜 긴급 자금 같은 느낌이죠. 주가 방어력은 말할 것도 없고 예금 이자보다 훨씬 유리한 시기가 많아요. 2. 현금 흐름도 좋고 변동성도 낮은 중기 미국 채권 ETF. 단기 국채보다 배당은 약간 떨어지지만 전체 포트의 방어력을 높이는데 훌륭한 ETF들이 있어요. AGG 미국 전체 채권 ETF. 미국 사람들 연금 계좌에 거의 기본처럼 박혀있는 ETF죠. 저는 주식과 부동산 ETF 비중이 너무 커질 때 AGG로 균형을 잡아줘요. 미국 국채 우량 회사채 MBS까지 포함. 변동성 낮음. 분배금 34% 수준. 특히 미국 금리 인하 사이클 예상될 때는 AGG가 은근히 수익률이 잘 나옵니다. 저는 2020년 이후 변동성 큰 장에서 진짜 많이 도움받았어요. BND Vanguard Total Bond Market ETF. AGG랑 성격은 비슷한데 뭐랄까 좀 더 부드러운 ETF라는 느낌이 있어요. 저는 BND가 장기적으로 안정적 자산군에 속한다는 점에서 좋아요. 주가 방어를 가장 중요한 목표로 둔다면 BND와 SHV, SGOV.